지난 시간에는 쓰리 쿠션이 코너를 돌아 나올 때 포 쿠션으로 연결되는 핵심 세 개의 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점 오 팁 이상의 풀 회전성이 기본이라고 했습니다. 수구가 장축 사 포인트 이상을 기준, 즉 파이브 앤 하프 기준으로 삼십 이상일 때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. 수구의 포인트는 이 포인트 단위로 기억하면 쉽다고 했죠. 수구가 장축 사 포인트, 즉 파이브 앤 하프 수구수 삼십에서 출발할 때입니다. 사 쿠션 오 포인트를 향해서 진행이 됩니다. 오 포인트의 볼 한두 개 정도의 차이는 당구대의 특성 또는 여러분의 회전력과 스트로크 방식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만의 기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쓰리 쿠션 코너를 돌아 나온 수구가 사 쿠션 오 포인트로 진행되는 건 대략 장축 육 포인트의 수구가 있을 때까지, 그러니까 파이브 앤 하프 수구수 사십 정도까지의 적용이 됩니다. 장축 팔 포인트 코너, 즉 파이브 앤 하프 수구수 오십에 이번엔 수구가 출발할 때는 사 쿠션 지점은 장축의 오 점 오 포인트 부근에 선이 형성이 되고요. 수구수 육십오와 수구수 팔십에서 출발하는 경우, 그 사이에서 출발하는 경우는 수구가 단축에서 출발하는 경우죠. 쓰리 쿠션 코너를 돌아오는 수구는 사 쿠션 지점 육 포인트 부근으로 형성이 됩니다. 어, 오늘은 수구의 포인트가 장축 이 포인트, 즉 파이브 앤 하프 수구수 이십 이하일 때 쓰리 쿠션 코너를 돌아 나온 수구가 이 점 오 팁 이상, 그러니까 쓰리 팁, 포 팁까지도 비슷하게 적용이 됩니다. 풀 회전성으로 돌아올 때 기준을 보겠습니다. 수구가 장축 이 포인트에서 출발을 할 때 쓰리 쿠션 코너를 돌아 나오는 사 쿠션 지점은 장축의 사 포인트입니다. 수구가 장축 일 포인트, 그러니까 파이브 앤 하프 수구수 십오에서 출발할 때는 쓰리 쿠션을 돌아 나온 수구의 사 쿠션 진입선이 예, 수구가 장축 이 포인트 출발할 때보다 반 포인트 낮은 삼 점 오 포인트의 사 쿠션이 형성이 됩니다. 수구가 장축 이 포인트 이하에 있을 때 주의할 점은 회전력입니다. 보통은 쓰리 팁이 기본 회전이라고 할 수 있지만 수구와 일 쿠션의 거리가 가까운 만큼 여러분의 스트로크 방식이나 회전력에 따라서 사 쿠션 지점이 볼 한두 개 정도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파이브 앤 하프 수구수 수치대로 일 쿠션을 쳤는데 쓰리 쿠션 지점이 코너를 돌아 나오지 않고 장축과 장축으로 이어지는 더블 형태로 수구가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쓰리 팁보다 더 낮은 팁인 포 팁을 기준으로 삼아서 치거나 일 쿠션 지점의 수치를 이 정도, 파이브 앤 하프 수치로는 이 정도 내려서 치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건 여러분의 기준에 맞게 연습을 통해서 정립을 하시면 됩니다.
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 사례를 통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일적구를 기준으로 수구가 장축의 사 포인트, 즉 five and half 수구수 삼십에서 출발할 때입니다. 쓰리 팁 회전을 주고 일적구를 일 쿠션 삼십을 향해서 보내게 되면 수구수 삼십 빼기 쓰리 쿠션 지점이 영이라고 가정을 하면 삼십이 일 쿠션 수치, 즉 삼 포인트가 일 쿠션이죠. 어, 수구를 쓰리 쿠션의 코너를 돌아 나오도록 이렇게 일적구를 마친 뒤에 부드럽게 보내면 코너를 돌아 나온 수구는 사 쿠션 장축의 오 포인트 부근으로 진행이 되면서 득점이 됩니다. 일적구를 기준으로 수구는 장축의 이 포인트, 즉 five and half 수구수 이십에서 출발을 합니다. 수구가 일적구보다 살짝 내려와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쓰리 팁 또는 포 팁을 주고 일 쿠션 이 포인트, 즉 이십을 향해서 바라보면서 부드럽게 보내주면 쓰리 쿠션 코너를 돌아온 수구는 사 쿠션 사 포인트를 향해서 진행이 되면서 득점이 되는데요. 지금 화면에서처럼 사 쿠션 지점이 사 포인트 기준선이 아니라 사 점 오 포인트에 이렇게 있는 경우는 쓰리 쿠션이 코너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돌아 나와도 득점이 되겠죠. 수구는 일적구를 기준으로 장축 일 포인트, 그러니까 five and half 시스템 수구수 십오에서 출발하는 경우입니다. 사 쿠션 지점이 장축의 사 포인트에 있습니다. 수구가 장축 일 포인트, 수구수 십오에서 출발할 때 쓰리 쿠션을 돌아 나오는 경우 사 쿠션 지점은 삼 점 오 포인트인데요. 현재 이적구가 삼 점 오 포인트보다 조금 높은 곳에 있으니까 쓰리 쿠션 지점도 코너보다 좀 더 넉넉하게 돌아 나와도 이처럼 득점이 되는 거죠. 기준선이 중요한 겁니다. 예, 그렇다면 당연히 수구가 삼 포인트, five and half 수구수 이십오에서 출발할 때 코너를 돌아 나오면 사 쿠션 지점은 사 포인트와 오 포인트 사이, 대략 사 점 오 포인트 부분을 향해서 가는 거겠죠. 슬립기, 즉 미끄러운 당구대의 경우 수구가 장축 이 포인트의 이하처럼 직각에 가까운 지점으로 일 쿠션을 보낼 때 회전력이 덜 작용하기 때문에 일 쿠션 지점을 이, 삼 정도 낮춰주는 것도 요령입니다. 또한 이 같은 미끄러움 때문에 쓰리 쿠션의 코너를 도는 수구가 평범한 당구대에서보다 사 쿠션 지점이 많게는 반 포인트, 적게는 볼 한두 개 정도 짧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회전력이 그만큼 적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. 쓰리 쿠션을 치면서 이 같은 당구대의 미끄러움에 따른 수구 변화를 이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고수로 올라갈수록 슬립기에 따라서 회전, 당점 스트로크 변화에 빨리 적응을 하지만 입문자나 저점자들일수록 미끄러운 당구대에서 혼란을 겪기 때문입니다. 수차례 말씀드렸듯이 장축 이 포인트 이하의 당구대는 본당구대 이분의 일 비율이라고 했습니다. 이 같은 방식은 단장단 배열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. 따라서 중요한 것은 단장단에서 쓰리 쿠션의 코너를 도는 수구가 향하는 사 쿠션 지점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.
자신만의 확실한 기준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수구가 단축에서 출발할 때 기준은 수구의 출발이 일 점 오 포인트 미만에서 출발하느냐 아니면 일 점 오 포인트 이상에서 출발하느냐에 따라 같은 쓰리 쿠션의 코너를 돌아 나와도 진행하는 사 쿠션 지점이 달라집니다. 이 같은 이유는 단장단 배치의 볼을 칠 때 볼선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. 입사 반사각에 의해서 어, 같은 지점에 쓰리 쿠션이 맞아도 진행선이 달라지는 거죠. 수구가 단축 일 점 오 포인트 이상에서 출발을 할 때 쓰리 쿠션 코너를 돌아 나온 사 쿠션 지점은 장축의 오 포인트 부근입니다. 수구가 단축 이 포인트, 삼 포인트, 사 포인트 출발할 때 사 쿠션 지점이 대략 장축 오 포인트를 향해 진행이 된다는 것이죠. 그런데 수구가 일 점 오 포인트 미만의 낮은 각에서 출발할 때는 쓰리 쿠션의 코너를 돌아 나온 수구가 사 쿠션 지점이 최대 장축 육 포인트까지 형성이 됩니다. 회전은 역시 쓰리 팁이 기본입니다. 이처럼 단축에 놓인 수구의 위치에 따라 사 쿠션으로 향하는 선이 달라지는 건 당연히 입사 반사각의 변화 때문입니다. 예를 들면 단장단 배치에서 적구가 장축 사 포인트에 있다고 가정을 하면 수구의 출발이 단축 일 점 오 포인트 미만에 있는 것과 수구가 단축 일 점 오 포인트 이상에서 출발할 때는 쓰리 쿠션 지점이 전혀 달라지는 겁니다. 수구가 단축 일 점 오 포인트 미만의 낮은 각에서 출발할 때는 장축 사 포인트에 있는 사 쿠션 지점으로 갈 때 맞아야 할 쓰리 쿠션 지점이 단축 일 포인트에서 나오는 지점에 맞아야 하고요. 쓰리 쿠션 지점인 일 포인트에 나오는 지점이라고 하는 것은 큐를 갖다 대면 사 쿠션의 사 포인트와 연결되는 그 선이죠. 그리고 그 선 위에 있는 적구가 있다고 하면 이와 같이 치면 득점이 다 되는 겁니다. 연장선의 이해죠. 반면에 수구가 단축 일 포인트 이상의 점점 높아지는 각에서는 수구가 출발하고 나서 쓰리 쿠션 지점이 점점 코너 방향으로 조금씩 이동을 해야 되겠죠. 즉 수구가 단축 삼 포인트나 사 포인트 출발할 때는 수구가 단축 일 점 오 포인트 미만에 있을 때보다 입사 반사각이 커지기 때문에 쓰리 쿠션 지점이 단축 일 포인트에서 나오는 지점이 아니라 쓰리 쿠션 지점 일 포인트를 향해 들어가는 지점에 맞아야만 사 쿠션 장축 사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가 가는 겁니다. 이해되십니까?
아, 이 같은 원리는 수구가 출발하는 단축 말고 수구가 맞는 단축 일 쿠션 지점을 수구의 출발점으로 보면 훨씬 더 이해가 빨라집니다. 파이브 앤 하프 기준으로 수구수 육십에서 출발하는 것과 아니면 수구수 팔십 이상에서 출발하는 것에 따라서 이 쿠션 지점의 변화가 달라지는 것과 같은 원리인 거죠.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에서도 똑같습니다. 일 적구를 기준으로 수구는 단축 일 포인트에서 출발합니다. 이 적구는 장축 사 포인트보다 조금 더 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단축 일 포인트에서 수구가 출발할 때 장축 사 포인트를 향하려고 하면 쓰리 쿠션 지점이 일 포인트에 나오는 지점에 형성이 돼야 하는데, 그런데 이 배치는 이 적구가 사 쿠션 장축 사 점 오 포인트 부근에 있는 거니까요. 쓰리 쿠션 지점이 좀 더 길게 맞아도 진행이 되겠죠. 따라서 쓰리 쿠션 단축에 나오는 지점보다는 조금 더 볼 한두 개 정도 앞에 맞은, 즉 단축 일 포인트 부근이면 거의 득점이 되는 겁니다. 회전력을 살려서 일 쿠션에 원하는 지점으로 편하게 보내면 됩니다. 쓰리 쿠션의 코너를 돌아 나온 수구의 진로 기준을 자신만의 기준으로 확실히 잡아두고, 그리고 나머지 구간의 진로를 변화시켜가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찬가지로 슬립기, 즉 당구대 미끄럼이 있을 경우에는 회전력 작용이 역시 덜하겠죠. 그런데 수구의 속도까지 빨라버리면, 즉 일 쿠션까지 빠르게 보내버리면 원래 기준보다 수구가 쓰리 쿠션에 맞고 조금 더 길게, 일반적으로 회전력을 빼고 치는 것처럼 길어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. 많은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기준을 갖기 바랍니다. 매우 중요하고 기본적인 기준입니다. 쓰리 쿠션은 즐겁습니다. AHA 쓰리 쿠션입니다.